팔 강의 일 번 해봅니다. 일 번이고요. 아, 이 또 남발이네. 그죠?
예.
어, 남발이니까 시간이 걸리겠죠?
네.
네. 자, 단서 있나요?
네.
뭐 있어요?
어, 에, 에셋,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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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어, 없는 것 같아요.
네? 단서가? 없어요. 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찬찬히 내려가야 됩니다. 누가 하나요?
동음이요.
동훈이 갑니다.
어.
네, 빨랐어요. 자, 준비하고 있었죠. <laughs> Accepting. 주어야 아니야?
아니요. 주어요.
주어예요. 어디가 여기 동사 이쪽에 숨어있네.
동명사요.
자, that 시작.
어, accepting.
Accepting이 뭐야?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거죠.
받아들인다. 감정과 감정.
감정과 감정들이 a normal and natural part of existence.
그, 뭐 정, 정상적이고 뭐 본질적인 자연적인
음. 어, normal 정상적이면서 natural 자연스러운 오케이 부분이다.
자연스러운 부분.
existence는 존재, 생활 그럼 돼요. 생활. 생활이나 존재의 아주 정상적인 부분이다. 라는 것을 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자, 얘가 동사야. 주어 여기 있다. 받아들이는 것은 central to the effective management.
아, 어, 그,
Central 중심적이다, 중요하다.
그 뭐냐, effective management.
그것들의 their가 뭐야? Their가 their가 their effective에서 their가 뭐야?
뭐가 their예요?
Feeling and emotion.
아, thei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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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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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motion and feeling이야. 그 감정의 효과적인 관리에 있어서 중요하다. 읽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잖아. 단순화 시켜봐. 자, 뭐 하는 게?
받아들이는.
뭘 받아들여?
감정.
감정과 느낌.
감정이 뭐라는 걸 받아들여?
자연적인.
감정이 정상이다. 정상이다. 감정, 감정을 예를 하나 딱 들면 돼. 화내는 거야, 화내는 거. 화내는 것도 정상이다라고 받아들이는 게 어, 그래, 중요하단 말이야. 뭐 하는데? <laughs> 감정을 관리하는데 중요하다. 자, 단순화 시켜볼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무슨 말이냐? 뭐 하는 게? 뭐 하는 게?
받아들이는 거.
받아들이는 거. 받아들이는 걸 뭐라고 우리? 수용하는 거죠. 자, 뭘 수용하냐면 감정이 감정이 정상이다. 이런 생각을 수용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나고? 감정을 관리하는데 효과적이야.
효과가 있다 이 말이죠. 감정 관리에 효과적이야. 도움이 된다고. 뭐 하는 게? 감정을, 야, 네가 승질 내, 너도, 아, 그렇지. 사람은 승질 낼 수 있는 거야. 어? 어, 짜증나고 그럴 수 있어.
매달아.
어, 그건 정상이야. 뭐 이거지. 오케이? 막 우는 거지. 울어. 막 슬퍼 울어. 아, 정상이야, 정상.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감정 관리에 중요하대요. 자, 처음에 나왔으니까 이제 이걸 자세하게 이제 써주겠죠. 이제 구체화 시켜야 돼. This, 이것은 will allow you to deal with them more effectively.
어,
시작.
어, 이것은 뭐 할, 뭐 할 것이다?
이것은 오케이. 어, 허락해 줄 겁니다.
허락해 줄 것이다. 너가 뭐 다루다예요?
너가 다루도록 그것들을.
그, 그거
Them이 뭔데?
them이요? 그
감정.
감정이죠, 감정. 그렇죠.
감정.
감정을 더 효과적으로 다루도록 허락해 줄 겁니다.
네.
More 비교급, rather than 이렇게 비교 구문이네요.
뭐, 뭐보다
그렇지. 뭐 하기보다 더 효과적으로. 자, 보세요. 에, constantly 꾸준하게 responding 반응하는 것보다 in a shocked, negative, reactive way.
반응, 충, 충격, 부정적이고 또는
그렇죠. 충격을 받거나 부정적이거나 여기서 reactive
무슨 방식이죠? Reactive?
반발하는.
반발, 그렇지.
음,
반발하는 반발하는 방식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자자자. 무슨 구문?
비교
대조
대, 대, 음? 비교 구문 나왔다. 비교 구문 나왔다.
대조 깡조.
어, 그렇지. 비교 구문 나오면 대조, 강조 잡아야 돼요. 자, 그럼 뭐랑 뭐랑 대조야?
이거요?
어, 그거 효과적인 거하고 집 끊임없이 반응하는 거, 대응하는 거.
네, 다시, 다시, 다시.
네.
그렇지. 다시 합니다. <laughs> 여기 this가 뭐야?
This emotion. 아, this
앞에 거요.
This가 가리키는 거. 백원.
앞에 거 문장.
그 효과적으로
그렇지.
Effect, effect, effective management.
관리하는 거? 아닌데? Accepting.
오케이. Accepting이죠.
에이.
아,
받아들이는 거지, 받아들이는 거. 받아, 야, 야, 감정이 정상이라는 걸 받아들이면 이 말이야. 받아들이는 것은 그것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줘 이 말이야. 뭐 하는 것보다? 막 승질내면서 반응하는 것보다 이 말이야. 그러면 뭐랑 뭐랑 반대야?
어.
그렇지, 그렇지. 자, 보세요. 요 this랑 요 this랑 여기 responding shocked 아주 반발하면서 하는 거랑 요게 반대인 거야.
자, 이제 내용이 복잡하니까 정리 잠깐 해주면 감정을 수용하는 거와, 그죠? 그리고 반발하는 거지.
네.
아, 왜 이렇게 짜증나지? 뭐 이러는 거. 그러지 않고 아, 화낼 수 있지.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요 두 개, 요 두 개가 대립인데 뭘 강조하는 거야? 뭘 강조하는 거야? 수용. 뭐 고민해. 자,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 딱 하나야. 뭐, 뭐 하는 거야? 감정을 그냥 있는 그대로 수용하란 말이야. 감정이 정상이라고 받아들이란 말이야. 그, 그게 좋다 말이야.
예.
오케이? 자, 간다. <clears throat> 다음 누구이죠? Experiment with animals. 어, 동물을 가지고 한 실험에서 실험이 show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보여줘요. 뭘 보여주냐면 when given, given, given 주어졌을 때 red light, 뭐 이거 red light가?
Red light.
붉은 조명.
어, 빨간 어, 조명이죠.
좀. <laughs>
빨간 불빛이 주어졌을 때 이거 왜 주냐면 to warn them in advance 미리, 자, in advance 미리 warn 경고하기 위해서.
주의? 미리. 네.
Them이 뭐야, them이?
Emotion.
Animal.
어, 그렇지.
Animal.
이건 animal이죠, animal. Animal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하는 거야. 야, 동물한테 미리 경고를 하기 위해서 빨간 불빛을 준 거야. 에? 빨간 불을 켜준 거지, 이렇게. 근데 경고하는데 뭘 경고하냐면 이제 warn 다음에 that 나온 거죠. Shock is co 이거 못하네. Coming이죠.
어, coming?
Coming이야. 니네들이 알아는 coming. 어려운 단어죠.
왜 충격이 오는 거예요?
충격이 오는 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뭐를 쓴다면?
그 붉은
어, 빨간 조명, 그죠? 빨간 불, 빨간 빛을 준다면, 줄 때, 다시 문장 구조 어려우니까 천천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요.
준다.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그들은 보여줄 겁니다.
그들은 보여줄 것이다.
Less stress.
그, 그 적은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적게 보여줄 겁니다.
적게.
Compared to 뭐와 비교해서, 비교되어서 those 것들과 어떤 것들이야?
그래서 그 주의를 주의를 안 준 것.
어, 그렇죠. 주의 경고를 안 받은 것들과 비교했을 때 여기 those가 누구야?
Those animal.
Enemy.
그렇죠. 얘도 animal이죠. <laughs> Animal.
Enemy.
자, 다시 한번 묶어줄게. 요 크게 해서 맨 끝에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고요. 자, 실험에서 보여준 게 뭐냐면 이제 두 가지죠. 실험. 실험이니까 항상 아, 대상 간의 차이를 생각해야 돼. 대상 간의 차이야. 자, 실험이죠. 실험, 실험. 실험입니다.
예.
자, 동물 두 가지가 나오죠. 동물.
조명.
받은 것과 안 받은 거.
그렇죠. 여기 조명을, 빨간 조명 받은 놈, 여기는 동물인데 빨간 조명을 안 받은 놈, 이렇게 된 거지. 맞아요?
예.
이렇게 했을 때 스트레스를 누가 덜 받아?
조명.
에?
조명 안 받은 게 더 스트레스 안 받지 않아요?
<laughs> 아, 네 생각을 쓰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걸 보란 말이야. 네 생각을 쓰지 말고 여기 있는 거를. <laughs> 자, 어느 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데?
조명 있는 거.
조명.
어, 이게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고. 오케이? <laughs> 내용 연결해야 되잖아. 자, 자, 보세요. 여기 빨간 조명이, 빨간 조명을 준다는 게 뭐 하는 거야? 위에. 빨간.
받아들이는 거야.
보이는
그렇지, 그렇죠. 어, 잘하네. <laughs> 어이구, 잘하네.
음.
어이구, 잘하네. 자, 여기, 여기, red light warning. 이거, 이게 바로 요거야. accept야. 이런 걸 적어야 돼. 이걸 모르면 뭐 백날 읽어도 아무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빨간 불빛을 주는 거야.
아니, 거미줄이.
근데 앞으로 너 이제 뭐 위험이 닥칠 거다. 이렇게 빨간, 그러면 그걸, 아, 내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겠구나. 어? 이게 스트레스가 감정이지, 감정. 아, 이거를 받아들이는 거지. 아, 이제 나 스트레스 좀 받겠네. 오케이? <laughs> 그렇잖아. 이제 니네 좀 있으면 시험 본다. 어, 스트레스 이제 준비가 되고 있는 거잖아. 이 정상이다, 이게 정상. 아, 그러면 아예 갑자기 그냥 집에 갈 것처럼 하다가 야, 시험 보자. 그러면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야.
어.
오.
알았죠?
아.
자, 여기 있는 스트레스가 바로 감정입니다. 감정. 이렇게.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는 자연스러운 거야.
네.
자, 다시 한번. 어, 감정을 뭐 하는 게 더 좋다는 얘기야, 쉽게 해서.
조용한.
어, 수용하는 거. 감정을 수용하는 거랑 같이, 같이 나온 게 조명을 미리 보여주는 거. 조명을 비춰주는 거. 자, 되셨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갔어. 어, 밑에 게 없었구나. 자, 그러면 이제 내려갔어.
어,
네, 이거 뭐냐. 어, 이거 다 줘야 돼.
렉 걸렸어요.
안 좋아.
Oh my god.
십팔 페이지 다시 눌러요, 선생님.
아, 그렇구나.
오.
오케이. 자, 아까 어디까지 했지?
구 번 할 차례예요.
구 번이죠? 자, 지금까지 하는 얘기가 뭐야?
수용하라고요.
그렇지. 뭐를 수용해?
감정. 감정.
감정을 수용해. 야, 감정을 수용하는 거랑 똑같은 실험이 뭐였어?
빛 비춰주는 거.
비주를 비춰주는 거. 그렇지. 자, 그 신호는, 그 신호는 allow. 허락하면 그 신호가 뭔데?
아까 빛 비춰주는
여기 그, 어, 그 신호라는 게, 어, 요 그 신호가 아까 빨간 불빛이죠.
Red light.
빨간 빛이죠, 빛.
아니, 거미줄이야.
빛이 animal, 동물들을 허락합니다. Predict shock.
충격을 예측할 수 있는 쇼크.
Predict shock. 그렇죠. 어, 그 쇼크를 예측하도록 허락해 줍니다.
네.
쇼크가 이제 예상이 되잖아. 그죠?
예.
And 그리고 with their anxiety.
불안감.
아, 여기 잘라야 되죠.
그들의 불안 이거
잠깐만요. 자, with가 나오는데 여기도 잘 보셔야 되는데 with 뭐뭐한 상태로입니다. With 명사, 여기 이제 분사 이렇게 나오면 자, 요 with를 뭐뭐한 채로, 뭐뭐한 상태로, 뭐뭐한 상태로. 자, 보세요. 그들의 anxiety, 걱정이 그래서 removed, 제거, 피피야 피피, 제거된 상태로, 걱정이 제거된 상태로 그들의 몸이 can relax, 어떻게?
제거한다. 된다. 제거된다. 그들의 몸에서 아, 앉아 앉아.
어, 편안해질 수가 있다. 다시 그 신호가 충격을 예측하게 만들죠.
네.
연결한다. 아, 충격을 예측하는 게 뭐야? 위에, 아니 위에.
레드 아웃. 충격을 예측하는 거야?
어? 어, 그렇지. 충격을 예측하는 게 그 감정을 받아들여서 받아들여서 뭐 하는 거야?
Shock is coming.
다시 처음에 처음에 하고 싶은 얘기, 감정을 받아들이면 뭐에 좋다고?
관리하는 관리.
그렇지, 그렇지. 충격을 예측하잖아 이제. 어?
예.
아, 예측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몸이 relax 해준대요.
효과적인 관리네요.
그러면 요, 어, 이게 바로 관리잖아. 이 두 개가.
음, management.
알았어요? 감정 관리해주는 거야 이게. 오케이. 이게 직직거려요 이거. 되셨어요?
네.
다음. 아, those 것들은 subject to on, on이니까 예측이 안 된 충격에. 자, subject가 무슨 말이야?
이
뭐 받는, 뭐뭇을 받는?
오케이, 그렇죠.
어,
뭐뭇을 받는, 오, 뭐뭇을 받는, 몸에 종속하느냐. 아, 예측하지 못한 쇼크에 노출됐는 것들은, 것들이 누군데?
동물.
동물이죠. 그렇죠. 이거 동물이죠. 그런 동물들은 어떻게 되겠어? Remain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All the time 항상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을까 안 받을까?
받아요.
자, 예, 예측이 안 된 충격을 받는 거야. 니네 갑자기 집에 가야 되는데 갑자기 시험 봐야 돼. 그러면 충격을 스트레스 받아 안 받아?
받아요.
엄청, 엄청 많이 받아요.
받아. 그렇지. 그러면 careless는 careless는 주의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신경을 쓰는 거야 안 쓰는 거야?
없는 거예요. 안 쓰는 거예요.
이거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고 신경을 써야 되는 거야.
예. 네.
계속 신경 써야지. 예민하게 신경 써야 돼. 갑자기 스트레스 받아야 돼. 그 뭐야? 신경을 써야 되니까 careful. 이건 stressful 이렇게 바꿔도 돼요.
오케이?
예.
자, 하고 싶은 얘기는 딱 하나야. 뭐?
수용해라요.
뭐를?
감정을.
감정을 받아들이는 게 감정 관리에 도움이 된다.
효과적이다.
끝. 그거 하나야.
네.
오케이? 어.
아.
자, 그러면 형광펜을 준비하시고.
아, 안 줄 거야. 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자, 형광펜. Accepting that emotion as a normal part of existence.
오메.
도움이.
그냥 이거 받아들이라는 얘기죠. 이거 좋다는 거야?
네.
예.
어, 이거 하는 거 좋다는 거지. 그리고 똑같은 얘기가 어디냐면
Given red light to warning.
찾아봐, 어디 있어? 마지막 문장에 있어.
마지막에
아니 뭐 최소화한다 영향을 고통스러운 감정이.
Practicing acceptance.
예.
그죠?
네, 거기네.
<laughs> 그러면 이제 요거가, 자, 그거 말고 여기 여기. 자, 다른 거.
Minimize the
그렇지. 요거는 이제 형광펜은 아니고 연결할 것만 찾아주면 요게 minimize impact of passion, 감정의 충격을 최소화시킨데 이게 맨 위에 뭐야?
저 효과적인 관리요.
어, 그렇지. 요게 바로 위에 있는 효과적인 관리야.
effect effective management.
그렇죠? 효과적 관리야.
어.
그러니까 육 번에 있는 effective management랑 요거랑 연결해야 돼.
네.
자, 하고 싶은 얘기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렇지.
감정 관리 효과적.
끝. 그게 다야.
요시.
오케이.
야.